자, 이백삼십육 번 한번 보자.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여섯 개를 붙여놓은 도형이 있는데 열두 개 중에서 두 개 선분, 두 개를 연결한 선분의 길이가 무리수일 확률이래. 자, 지금 연결해서 선이 그어져 있는 이런 선들, 얘, 얘, 이런, 이런 애들, 이런 식으로 된 애들은 전부 다 유리수지. 왜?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애들을 해놨으니까. 무리수가 되려 그러면 안 보이는 거 점 두 개 이렇게 연결하면 무리수지. 이렇게 연결해도 무리수지. 이렇게 연결해도 무리수지, 맞지? 그러면 이 안에서 두 점을 연결해서 나올 수 있는 선분의 길이는 유리수 아니면 무리수라고. 맞지? 근데 이 무리수를 찾으려 했으니까 우리는 일 빼기 길이가 유리수가 되는 걸 다 할 거야. 자, 길이가 유리수가 되는 걸 찾으려 그러면 길이 일짜리, 길이 이짜리, 길이 삼짜리 이렇게 찾을 건데 길이 사가 되는 건 없잖아, 맞지? 자, 길이 일짜리 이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세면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있고 또 이쪽으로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 개 이런 식으로 있잖아, 맞지? 팔 더하기 구니까 열일곱 개 나오고 길이 이짜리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 나오네, 맞지? 길이 삼짜리는 몇 개 나와? 하나, 둘, 세 개 나오고, 맞지? 길이 삼짜리는 세 개 나와. 됐네. 일 마이너스 열두 개 중에서 두 개 선택할 건데 유리수가 될 게 총 서른 개네. 그러면 십이 씨 이는 육십육이고 육십육분의 삼십육이 되겠네. 그럼 약분하면 십일분의 육 되니까 A 더하기 B는 얼마다?